잠깐만 여보. 로또 걸리는 거랑 세븐틴 이거 걸리는 거랑 둘 중 선택하라며?
세븐틴. 열게? 연다?
말이 되는 소리를.
확인할게. 여보, 나 이제 그 티켓, 세븐틴 티켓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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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왔거든, 메일이. 확인해야 돼. 하, 이제 내가 캐럿이잖아.
캐럿이 뭔데?
나 캐럿, 캐럿이야, 캐럿.
당근?
캐럿. 아니, 아니, 그 카라트, 다이아몬드.
당근? 응.
난 그 캐럿이거든?
뭔데 뭐 등급이 있어? 랭크 같은 게 있어?
아니, 그거 말고 팬클럽, 내 이름이야, 팬 이름. 세븐틴 팬 이름. 나 캐럿이고, 그리고 두 개 들어갔어.
응,
그 공식 그 팬클럽이랑 또 하나 또 카라, 그 모바일이 있어.
응, 응,
나 그것도 되고 있거든?
응,
어, 근데 나 캐럿 그거 일 차 떨어졌어.
응, 응,
다, 다, 해, 다 신청했는데 떨어졌어.
응,
그리고 카라트 모바일 그것도 떨어졌어.
응. 축하한다.
이제 이 차야.
응, 응, 응.
지금 캐럿이 이 차거든? 오늘 발표? 제발. 확인해.
근데 그게 그렇게 붙기가 어려워?
응. 너무 인기가 많아서. 난 프리미엄 시트 무조건 가고 싶었거든.
음, 얼만데?
이만 사천 엔?
이만 사천에?
응. 근데 그건 떨어졌어. 안 돼. 이제 못 가.
그러면 그보다 더 싼 건 얼만데?
이만 사천 엔 정도? 모르겠다. 그 정도.
음,
응. 간다. 확인해. 확- 확인한다.
음, 음,
메일이 왔어. 확인할게.
음. 전에 한번 갔다 왔잖아, 근데. 전에는 그 뭐 붙은 거네?
그건 팬미팅. 그건 팬미팅.
음, 음.
이번에는 콘서트, 라이브, 노래하는 거.
두 개 무슨 차이가 있는데?
팬미팅은 뭔가 소통도 하고, 그러니까 게임도 하고 좀 그런 거, 노래도 조금 하고.
음, 음,
근데 콘서트는 그냥 노래를 많이 하지. 노래가 메인이야. 아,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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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간다.
음,
한번 보여줄까? 이렇게 메일이 왔어. 지금 네, 네 개 왔지? 이거, 로치케, 발, 결과에, 결과 오시라세.
음. 됐어?
아니?
떨어졌어?
로크는 안 돼. 아니, 이럴?
와! <laughs> 와! 축하합니다.
아니, 잠깐만, 잠깐만.
축하! 내랑 놀러 가자. 이만 사천 원 아꼈으니까 우리 이만 사천 원을 들고 디즈니랜드 갈까?
아니, 여보, 아니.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내가 아까, 아까 설명 잘, 못, 잘 못했다.
디즈니랜드.
구월 로쿠가츠랑 나나니치거든?
어.
로쿠니치는 다 떨어졌어. 로쿠니, 아니, 이게, 이게 왜 내가 진짜 그랬냐면, 이번에 이 차는, 틀어줘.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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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はいはいはいはいはい. はい. はい.
틀어줄래?
はい,わかりました.はい.
틀어줄래?
はい.
아, 이제 말 안 할게.
<laughs> 사나 웃고 있다.
이 차는 일반 자리랑, 그리고 그 추샤크츠키라고 추이, 그, 그러니까 조금 사이, 그 멀리, 너무 멀리 있거나, 아, 그, 뭔가 키기 때문에 잘 안 보이거나, 그런, 그런 거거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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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하나 또 스테이지 사이드. 그러니까 메인 스테이지가 안 보이는 자리, 그 세 개 있고, 나는 세 개 다 신청했거든?
음. 와우.
세 개 다 떨어졌어.
음.
아니, 이럴 리가 있어?
조, 어, 음, 음, 음.
잠깐만, 이제 나나니치.
음.
소나 생일 때.
서나 생일날 갈라고 했었어.
아니, 이거는 이유가 있어.
이거 진짜 안 돼, 어?
아니, 이것도 이유가 있어.
어.
이번에 내가 진짜 좋아하는 그 회사 그만뒀던 선배 있잖아.
어. 음, 음, 음.
나랑 같이 여기 이거 가고 싶다고 태국에서 와줘.
음. 태국에서 그걸 보러 온다고?
태국에서, 어.
와.
만약에 단장되면.
어.
근데 이 사람이 로크니치가 아들이 생일이래.
<laughs>
근데 나나니치는 나 소나 생일이잖아.
음.
그래서 우리 진짜 고민했어. 이거 어쩔, 어떻게 할까. 근데 우리 아마 같이 갈 수 있는 거 이게 마지막이거든.
음.
그래서 다음에 언제 갈 수 있을지 모르니까. 그래서 이번에는 뭐 단장 되고 나서 고민하자고 했었어.
음.
아, 근데 로크니 떨어졌네.
음, 괜찮아. 세븐틴? 내가 이제 서른셋이니까 서티쓰리 하자, 서티쓰리. 그러면 여보, 세븐틴 가지 말고 서티쓰리 하자, 서티쓰리.
아, 일단 그럼 나나니치도 볼게. 칠월 간다.
칠 일은 되면 안 되지, 선아 생일인데. 설마 서, 선아 생일날 갈 거야? 아, 아니, 아니.
일단 결과 볼게.
아니, 아니, 네, 보세요.
뭔가 안 될 것 같은데.
잠깐만, 여보. 로또 걸리는 거랑 세븐틴 이거 걸리는 거랑 둘 중 선택하라면?
세븐틴.
아니.
열 개? 연다? 연다?
말이 되는 소리를.
연다?
음, 음.
아, 제발.
됐다. 이제 뭐 우리 뭐, 뭐 할까? 이제 뭐 할까? 내가 애들 시키고 올까? 괜찮아. 그럴 수도 있지 뭐. 또 오겠지. 응? 또 오겠지. 세븐틴님들 또 오겠지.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이럴 수가 있어.
떨어졌어?
진짜 얼마나 인기가 많은데.
음. 아이고, 괜찮다. 우리에겐 테레비가 있잖아. 유튜브가 있고.
아니야, 이제 다음에는 팬클럽 말고 일반 자리가 남았거든.
음.
그 일반, 일반 캐럿, 캐럿 아닌 사람들, 팬, 팬클럽 안 했던 사람들.
음. 음. 음.
나 그걸로 해야겠다.
아니, 괜찮아.
아직 찬스가 있어.
아니, 내 남편 봐봐. 자, 뭐 세븐틴 어떻게 하면 되는데 나도 화장할까? 여, 나 귀걸이 같은 거 하나 끼고, 요 이제 분칠 좀 해가지고 입술 빨갛게 하고, 여도 스모키 좀 해가지고 나 내가 아이돌이 돼줄까?
아니 얼마나 인기 많길래 이렇게 떨어지는 거 이거밖에 안 되는 건데?
내가 해줄까? 자, 자, 남편이 어 미용실 가가지고 어, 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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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자, 자.
아, 나 진짜 이번에는 될 줄 알았거든. 나 이번에는 이제 이번에는 하나는 무조건 단장.
<laughs> 자, 재밌지? 아빠 멋있어. 아빠 아이돌 같아? 자, 자, 자. 괜찮아 여보. 콘서트 한 번만 하는 거 아니잖아. 또 신청하면 되지. 음, 그래.
아, 오사카도 가야겠다.
오사카?
아니 이거는 어쩔 수 없다. 근데 어쩔 수 없어. 이건 어쩔 수 없어. 나 이것도 샀는데 펜라이트.
그 말라사노 그런 거를.